자, 등비급수의 활용 문제, 도형과 좌표에 대한 문제 하겠습니다. 자, 도형 문제는 주로 닮은 비를 이용합니다. 닮은 비, 그 길이의 비는 넓이의 비는 제곱비고 부피의 비는 세제곱의 비, 요걸 이용하고요. 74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길이가 1인 선분 A1, A2가 있는데 얘를 3대 1로 외분한 점이 A3라고 합니다. 3대 1로 얘가 3이고 얘가 1이라고 합니다. 그럼 요 비율은 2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런 식으로 외분하는 점을 자꾸 3대 1로 계속 계속 외분해 갑니다. 이렇게 만들어 갔을 때, 한없이 만들었을 때, 자, 그 길이의 값을 합을 구합니다. 그 길이의 값 여기 있죠. 전체 각각을 만든 그 길이의 값에 시그마 무한대까지의 합을 원합니다. 급수를 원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일단은 그 비율을 먼저 좀 알아내기 위해서 A 첫 번째는 A1, A2가 되는 거고 A 두 번째 항은 A2, A3 요 선분 길이죠. 세 번째 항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점점점 이렇게 가고 AN 번째 합은 그래서 AN, AM 플러스 1 요 길이죠. 여기 이제 일반항인데 한 3개 정도만 하면 초항과 공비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A1, A2는 지금 1에 해당하는 거고 그럼 A2, A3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이제 비례식으로 해야겠죠. 2대 1은 2에 해당하는 게 1이었고 그 다음에 A2, A3 이렇게 길이가 되는 거죠. 따라서 A2, A3는 2분의 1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같은 식으로 A3를 구해주면 얘도 2분의 1대 2대 1이겠죠. 그쵸? 3대 1로 갔으면 길이끼리는 2대 1 해주고 2분의 1대 A3, A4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A3, A4는 4분의 1인 걸 알 수 있습니다. 4분의 1, 점점점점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그쵸? 그럼 이거는 요 길이들을 다 합해달라 그랬으니까 초항이 1이고 공비가 2분의 1의 등비급수의 합을 얘기해 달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풀어봅시다. 등비급수의 합은 1-r분의 a입니다. 따라서 1-r분의 a입니다. 그러면 2분의 1에 1이니까 2입니다. 요거는 점점점 요거 하나씩 다 더해봤자 어디로 가고 있다고요? 끝은 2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어떤 건지 알겠죠? 여기도 닮음 이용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은 여기가 1, 여기도 1. 그러면 직각 이등변이니까 45도, 45도죠. 그쵸? 그래서 지금 A1, P1은 A1, A1은 얘입니다. P1, A1. 얘가 A1은 P1, Q1이네요. 그쵸? 얘 길이고 A2는 P2, Q2의 길입니다. A3는 P3, Q3의 길이고 점점점 이렇게 가는 거죠. P1, Q1은 얼마일까요? 얘가 1입니다. 여기고 1이고 그러면 얘가 직각 이등변이니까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으면 자, 요렇게 닮으면 봐야죠. 원래 있는 요 삼각형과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삼각형 여기 그쵸? A, B의 대형변 P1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요거는 요 길이는 얼마, 요 길이에 비해서 절반인 걸 알 수 있겠죠. 그쵸? 확인, 뭐 직각 이등변이니까 확인 필요한 친구는 쌤한테 얘기하세요. 그래서 P1, Q1은 2분의 1이고 얘는 또 그거의 절반 4분의 1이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걸 알겠죠? 그래서 초항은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공비도 2분의 1입니다. 그것들의 얘가 지금 공비 R을 구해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P1, Q1, PNQN의 급수의 합이니까 1-2분의 1에 2분의 1이죠. 그쵸? 그러면 2분의 1에 2분의 1이니까 얘는 1로 갑니다. 그 합은 요것들의 다 합은 여기 얘들의 다 합은 여기 있는 쪼무라기들의 여기 계속 합이 있겠죠. 요 합은 여기 1과 같아지는 겁니다.